안녕하세요, 점몽입니다. 오늘은 키니토 패시라는 게임을 플레이해 볼 건데요. 화면에 보이는 이 컴퓨터 굉장히 구닥다리죠. 제가 어릴 때 썼던 것과 비슷한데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죠. 실제 제 모든 PC는 비번이 123으로 통일되어 있거든요. 과연? 오, 로그인 됐어. 환영합니다. 홀, 실제 내 컴퓨터의 배경 화면이랑 똑같은데? 아래쪽에 작업 표시줄도 똑같고 시간도 현재 시각이거든요? 오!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일을 더블클릭하여 열고 멋진 가상세계를 탐험하세요. 파일을 더블클릭하라고 했으니까 마이 픽처스 어, 뭐야? 실제 내 PC에 있는 사진들인데? 게임이랑 내 컴퓨터랑 연동이 됐어. 마이 뮤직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 것도 똑같고 이메일을 열면, 구닥다리 메일이 하나 열리는데, 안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게임들도 있습니다. 마인스위퍼, 줄을 찾기네? 어? 실제 줄을 찾기 게임이랑 완전 똑같네? 핀볼은? 오! 옛날에 진짜 이 핀볼 게임이 깔려 있었거든요? 이거도 똑같고, 인터넷은? 연결되나? 와 이거 진짜 옛날에 이렇게 연결됐는데 추억 돋네 그리고 이 소리는 전화선을 이용해서 인터넷을 연결하는 거거든요 오 연결됐어 저 디인터넷이라는 게 떴는데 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검색하고 탐색을 시작하세요 오른쪽에 뜨는 이게 미션을 나타내나 보네 그러면 뭘 검색해볼까? 자몽 한번 검색해봐? 오! 자몽 얘기를 해볼까? 325장의 부가세 없는 자몽 이미지 자몽 영상 무료 다운로드 자몽에 대한 흥미로운 역사 자몽 얘기 한번 볼까? 들어가지네? 자몽에 대한 내 생각 자몽은 사회 전반에 미치는 크나큰 영향으로 인해 현재 여러 뉴 상태입니다 이거 뭔데? 얘네들 왜 박스 떼기를 뒤집어 쓰고 있는데 굿즈도 있어 검은색 자몽 티셔츠 뭐야 이거 오! 오류가 발생했대 뭐지? 뭐야 아! 근데 옛날에 실제로 이런 오류가 있었어 Don't you want a friend? 블루 스크린 어떻게 해야 되지? 오! 뭐야 You start your Press the label. Now. 누가 말하는 거야? 너야? 키니토를 다운받으라고 하는데 받아볼까? 아 이런 거 함부로 다운로드 받으면 안 되는데. 오, 오, 오. 키니토펫 가상 도우미 설치 마법사. 이런 거 그냥 넥스트 갈기면 되죠. 이것도 옛날 방식이고 쭉 깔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메일이 왔어. 일단. 설치를 끝내고 여기 앱이 생겼네. 메일 열어 봐. 메일 하나 왔다고 했는데. 어이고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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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친구. 키니토펫 가상 도우미를 설치해 줘서 고마워요. 함께 즐겁게 놀수 있을 거예요라고 하는데 얼굴이 굉장히 뭔 생겼죠. 그래서 마음에 든다. 키니토펫 한번 열어 볼까? 오. 오. 알이 생겼어. 새로운 절친을 만날 시간입니다 알을 탭하여 깨워주세요 얌마! 일어나! 여보세요? 거기 누구 있나요? 나다! 일어나봐 오 아, 아니요 따단! 하하하하 <laughs> 난키니토 n 이야 니토라고 부를게 음. 내가 p 네 친구 해줄게 o so, 뭔가 불안한데. So, 왠지 내 이름을 알려주면 안될 l 같아. 몽자로 가자. 아 뭐야? 한글 입력 안 되네. 몽자. 오케이. 오 I have never heard 들킨 건가? 어, 페이크라는 걸 알고 있는 건가? yes, 이 게임 재밌어지는데, 야너 어디가? 오케이, 들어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나 빨간색 좋아하는데, 레드. 오, t h a l o v e color. 응 오케이, a y n o i s tricky. So 뭐길래? If y o 초능력을 얻게 된다면 당연히 순간이동 아니야? 텔레포트. 오케이. 와우, w wow, that sure s u 저 친구 건성으로 대답하는 것 같은데. Power, 마음을 읽는 능력. Way, I could n o more 불안하다 <목소리> 나니키리토 너의 슈퍼 킹왕짱아 이거 너무 옛날 말이잖아 요즘에 그런 말 아무도 안써 친구야 함께 좀더 신나는 일을 하자고? 그래 재밌는 거 하자 어? 인터넷이네? 그래 접속됐어 뭐 하려고? 구글 게임 하자 뭐 이런 거 아니겠지? 어, 게임이야. 키니토 친구들의 웹 세상. 여기 키니토 있고 옆에 두 마리가 친구인가 보네. 시작. 오. 여기가 키니토 세상인가 봐 게임도 하고 배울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도 내 모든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멋진 곳이지 어 밑에 뭐 있네 키니토 있고 밑에 샘 있고 제이드도 있어 일단 주변을 좀 둘러보는 게 좋겠어 어디 주변 오 이게 나야? 오! 움직인다! 그러네! 빨간색이야쌤이 어디 있이데헤 쌤. 이거 이봐뭐 내가 도와줄게! 버려진 이이건가여이가딱 봐도 낡았죠? 맞니? 맞네 맞네 맞네! 레디 리페어 말미잠 샘이 집을 수리하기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다 샘의 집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먼지를 털고 페인트 칠하고 장식하세요 재미없으면 키니토너 바로 삭제해버린다 오. Well, you see, 아, 둘이 대화하고 있는 거구나. <laughs> <Well, that's 웃음> 말미잘 않... 너 자체가 집아니니 <laughs> 그래. n the b e 니니니 h a p e I'm not s u r 어? 방금 뭐야 t sure. Could you help me by d u s t 됐나 와. 교근했네. 다음 작업으로 벽을 칠해줬으면 좋겠어. 결국 너네 집싹다 고쳐 달라는 거네 어디 보자. 빨간색이 좋을 것 같은데. 오, 이런 식으로 벽을 칠할 수 있구나. 근데 이러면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났던 현장 같잖아. 근데 뭐내집 아니니까 상관 있나? 오, 뭐야? 어? 하지마 v e done a great job. 왔네이 게임 긴장을 놓칠 수 없어 침대 놓고 시계는 침대 옆에 놓고 창문도 놔주고 c o r a t e the place. I will d 뭐 c o r a t e 비닐봉지 안에 뭔가 들어있는데 사람 형태였어 아왜 그러는데 피 흘리고 있잖아 죽은 게 아니야 어? 뭐야 이 게임 평범하지 않다 재밌어지고 있어 누구니? 눈눈 눈, 이빨 뭐야 If you like, you can print 프린트할 수 있다고? Just... 안 할래 넘어가 다음으로는 내 다른 친구 해파리 제이드를 소개해줘야겠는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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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 공장에서 장난감을 만드는데 너 n 도움이 필요해 컨베이어 벨트 i 조각을 잡아 윤곽선에 맞춰야만 해 무슨 말이지? 일단 먼저 아, 이렇게 필요한 부품들을 연결하면 되는 거? 뭐야? 아, 바퀴가 있네. 뒷 바퀴, 앞 바퀴, 여기 차체 뒷 부분, 차체 앞 부분. 오, 놀래키지 마. 도와줄 테니까 깜놀하지 마라. 오케이, 요 프레임. 오.

좌. 왼팔? 팔어 메일이 왔어 늦지 않았어? 뭐라뭐라 뭐라 하는데 누가 보낸거지 늦지 않았다고? 어왜 왜왜 o n e Dutiana, oh, oh, we are in the middle of a really fun game here. Oh, 이 분노조절 장애야 됐다 하... 깜놀하지마 이렇게 할까? 나와 내 친구들을 도와준 보답으로 정말 신나는 게임을 선물해줄게 이런 게임이라면 사양할게 나무집에서 만나자고? 하이드 앤 시크 숨바꼭질이죠 왜 그러는데 11시인데? 어, 이것도 무서워 알람이 울리고 무언가 너를 찾고 있어 잡히지마 뭐지? 동영상인데? 어? 내가 움직일 수 있잖아 그리고 위에 막 뭐 영어같은게 지나가던데 앞으로 가죠 하지마라 진짜 하지마라 하지마 저기 뭐있다 방금 여기 뭐있었어 여기 어딘데 세상에 이런 동굴이 어딨어 근데 실제 같잖아 일단 다른 데로 가보자 근데 시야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점점 부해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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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하지마 하지마. 360도 돌기 <laughs> 주변을 경계. 하지마. 조너 정체가 뭐야? 나한테 왜 그러는데? 어? 뭐야? 나안 열래? founded by the kineto brothers in the early 70s the Kinido leisure and entertainment company has been grounded in its manufacturing of lovable characters in your plush collectibles to its technological advancements in the kineto the Kenito company itself in innovation and now that's why today we are excited to announce the next move into the modern era with Kinido pet the virtual desktop assistant so join the Kenito family today and unlock the power of Kenito Pack. Visit our website or call now to bring the future right into your home. Is this is company, innovating for a better tomorrow. Oh, oh, oh. Is? I'm waiting for you. Come back to me. We open the game.